나도 싸울 수 있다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아야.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난 숲을 버린 자. 요람 속에 있는 것보다
이 끓어오르는 힘을 받아라! 희망의 빛은
같이 놀자. 너무하잖아.
내가 하등한 종족에게 지다니!
나는 천공의 파수꾼.
승부를 냈지.
이 하늘은 아무도 침범할 수 없다.
아프잖아.
내가 격추당하다니.
내 암흑의 날개를 꺾어 보아라.
각오는 되었나?
내 창을 보거라. 이럴 수가. 같이 놀자. 이럴 수가.
달려라 슬레이프. 이곳이 우리의 전장이다.
여기서 승부를 내겠어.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
조화로운 세상을 위하여 신의 자비다. 신이시여, 이것이 당신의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아프잖아.
달려라, 슬레이프. 이곳이 우리의 전장이다. 발할라에 걸맞는 전사로다.
숲의 한탄이 들려요. 이자 내 카드야. 신목님들의 인도하에. 아야. 음의 마력. 완전 최강 귀염둥이 피나님 나가신다!
나는 숲을 버린 자.
이걸로 끝내줄게. 피나님 사전에 후퇴란 없다!
천지를 불태우리라.
쓰러지는 모습도 귀엽지?
놓치지 않겠다. 넌 그저 사냥감일 뿐.
같이 놀자.
내게 지는 거란 없다.